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섬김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순절을 걷는 저희들 이렇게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말씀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혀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옵소서. 또한 깨달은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사순절 은혜의 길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아가시니라. 아멘. 자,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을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의 동선은 이제 북쪽에서 점점 남쪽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일 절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자, 바로 예루살렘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곳까지 이르렀습니다. 그곳은 어디입니까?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 바로 앞에 기드론 계곡이 있어요. 깊은 계곡인데 그 건너편에 있는 그러한 마을입니다. 감람나무, 올리브나무가 있는 그러한, 어, 곳 감람산, 때로는 감람원이라고도 하는데 바로 이곳에 예수님이 이르러, 이르셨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러면 그 나귀 새끼를 풀어오너라. 그런데 만약 누가 이거 왜 풀어가느냐? 아마도 주인이겠죠. 이렇게 물어보면 주님께서 쓰시겠습니다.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보내줄 것이다. 그래서 이 두 제자, 혹시 야고보와 요한인가요? <laughs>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말 그 말에 앞에 가보니 나귀 새끼가 문 앞에 있는 그러한 곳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나귀 새끼를 푸니까 거기 서 있던 사람 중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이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 하려고 하느냐 물어보지요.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 말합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자 허락을 해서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예수님께로 옵니다. 자, 이제 나귀 새끼를 예수님이 타십니다. 자, 나귀 새끼라고 하는 것은 아직 한 번도 어, 타본 적이 없는, 아무도 어, 타본 적이 없는 그러한 어, 새끼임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새끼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직은 어, 여린, 어린 그러한 어, 나귀를 말해요. 그래서 완전히 다 성숙하고 그래서 덩치가 있고 튼튼한 그런 나귀보다는 아주 연약한 그러한 모습이죠. 자, 어쨌든 이렇게 나귀 새끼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구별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 구별된 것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겠죠. 또한 예수님께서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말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쓰시겠다라는 것은 우리말로는 보통 내가 사용할 거야, 내가 쓸 거야 이렇게 그런 의미지만 원래는 주님이 필요하시다 이러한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제대로 번역이 돼 있어요. The Lord's, the Lord needs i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의미가 좀 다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이 나귀 새끼가 필요하다. 그러니 어, 내가 필요한 곳에 이것을 어, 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굉장히 인격적인, 아, 그리고 함께 내가 필요한 것에 함께 사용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어, 나귀 새끼를 불러오게 하셔서 그 위에 앉으시죠. 근데 나귀 새끼니까 아직 안장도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예, 겉옷을 펴서 그 위에 예, 얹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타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죠. 이때는 유월절을 지키려고 온 순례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들이 자기 겉옷을, 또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가지고 예수님의 앞뒤에서 막 흔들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여기 나뭇가지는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이제 종려나무라고 돼 있어요. 종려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그 잎이 아주 수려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하는 것은 굉장한 그 어떤 환영의 의미도 있고요. 또 아주 귀한 사람이 올 때 맞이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나뭇가지를 흔들고 또 겉옷을 펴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에 뒤에 따르는 사람들이 소리 지릅니다. 호산나, 호산나. 자, 호산나라는 것은 지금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죠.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이제 자신들의 처한 이러한 환경, 정치적인, 종교적인, 그리고 많은 그러한 어, 국가적인 그러한 어, 환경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드디어 구세주가, 사실은 여기는 다분히 정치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새로운 왕이 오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도 담겨 있어요. 왜냐하면 그 뒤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다윗의 나라, 나라의 회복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러한 예수님을 정치적인 그러한 메시아로 생각하면서 다윗의 나라를 회복할 그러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다. 자, 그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실제로 어, 이와 같은 장면이 예언서에 예언도 있기 때문이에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면서 어, 그 뒤에는 이제 이렇게 에, 겸손의 어, 왕이 들어오시면 예, 화평을 전하고 통치하신다. 자, 이러한 그 말씀처럼 이제 이곳에 있었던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나귀를 타고 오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예언된 그분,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왕의 입성으로, 나라의 회복으로 기대하고 있었던 거죠. 아, 물론 예수님은 왕으로 입성하시는 거고 나라의 회복을 하실 뿐이에요. 그러나 이 무리들이 기대했던 정치적인 것이 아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왕 되심은 세상의 권력자들과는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죠. 너희는 그렇지 않다. 어제 본문이에요. 예수님의 리더십은 완전히 다르죠. 겸손, 섬김의 리더십이죠. 바로 예수님이 그 왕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단어는 같을 수 있겠지만 사람들의 기대와 실제 예수님의 입성에는 이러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들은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정말 구원하실 자가 필요한 그들을 드러내고 그들의 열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십일 절, 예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셔서 먼저 성전을 찾으십니다. 그리고서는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날이 저물 때 제자들을 데리고 베다니로 물러가십니다. 성전을 둘러보신다. 이렇게 둘러보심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행하실 그 일을 생각하시는 거죠. 자, 이러한 모든 진행은 지금 예수님의 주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까지는 제자들이 계속 생각했던 것일지 몰라요. 제자들은 으쓱했겠죠. 예수님이 입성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길에 옷을 펴고 하면서 야, 드디어 우리 예수님, 우리 주님이 이제 왕이 되시나 보다라고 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이 있어요? 그렇죠. 죽음. 예루살렘은 죽음이 있는 곳. 예루살렘은 바로 그러한 곳이기에 바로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가시는 주님을 보여줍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첫 번 예루살렘 방문 후에 이제 베다니로 첫날 물러가시죠. 베다니에는 누가 살고 있었나요? 그렇죠. 나사로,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 바로 그 가정입니다. 베다니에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셨던 가정, 사랑하시는 가정이죠. 그리고 그 가정은 자신의 집을 열어서 예수님을 언제든지 환영했어요. 예수님이 쉴 곳이 되어 주셨, 되어 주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식사해서 접대하고 쉬게 하고, 그렇게 예수님이 자기 집처럼 그렇게 복음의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린 곳이 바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마리아와 마르다 집이었죠. 그곳으로 물러가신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은 지금 왕으로 입성하셔요. 하지만 그 왕은 세상의 왕과는 다릅니다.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치지만 그들이 진짜 그들을 구원할 왕은 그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권력과 어떤 힘이 있는 그러한 왕이 아니었어요. 정말 이러한 왕이라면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면 안 돼요. 말을 타고 들어가야죠. 아니면 병거를 타고 들어가야죠. 그러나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들어가셔요. 왜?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다. 예수님은 힘을 과시하지 않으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놀라운 능력이 있지만 한 번도 그것을 과시하신 적이 없어요. 오직 그 힘을 치유와 회복과 구원을 위해 사용하실 뿐이죠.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은 구원의 왕으로 입성하고 계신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그들을 진짜 구원할 왕이시죠. 그러나 예수님의 구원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칼과 창으로 권력으로 나라를 독립시키고 회복시키는 구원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구원은 십자가의 사랑을 통한 구원이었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은 이 사명을 따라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죠. 예수님은 섬김의 왕이셨어요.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고 섬기시는 주님. 바로 그러한 왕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그 모습인 것이죠. 그 왕인, 진짜 왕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둘러보셨어요. 오늘 그 주님께서 내 마음을 둘러보시고 우리의 가정을 둘러보시고 우리 교회를 둘러보시고 우리 일터를 둘러보실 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주님이 우리를 둘러보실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정말 순수하게, 순결하게, 온전하게 주님께 내 삶을 드려서 주님이 필요하시다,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드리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고 영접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정말 왕이신 주님을 생각하고, 그러나 그 왕은 겸손과 섬김과 사랑의 왕이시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내 삶에 나를 초청하셔서 나와 함께 하자, 내 안은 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에 동역하는 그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한 하루, 순종한 하는 하루, 주님의 필요하심에 따라 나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며 손과 발이 되어 드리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순절의 길을 아름답고 겸손하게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이처럼 아름답고 거룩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